아, 네. 에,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요. 어, 대통령실에서 왜 그 선임 행정관, 비서관 직무대리까지 했던 김대남 씨 서울보증 감사 어, 그 자리에서 사퇴하라 이렇게 공식적으로 요구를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 국민들은 보안의식, 공적의식이 형편없는 사람이 중요 공공기관의 임원으로 계속 근무하는 것과 거기에 임용된 것 자체에 대해 이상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이제 이러면서 어, 대통령실 비서관 직무대리 출신 김대남 에스지아이 서울보증 상근감사위원에게 감사직 사퇴를 요구를 했습니다. 여당 내부에서도 칠월 이십삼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한동훈 공격 사주 의혹을 받는 김대남에 대한 사퇴 요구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어, 당내에서는 김대남 감사가 버티면 용산이 비호하는 것처럼 보여서 당정 관계가 더 악화될 수 있다. 이제 그랬는데요. 어, 김대남 씨는 공격 사주 논란과 감사직은 별개 사안이다. 그러면서 사퇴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 대통령실 쪽에서는 전직 행정관을 상대로 감찰을 할 수도 없고 공공기관 임원에게 사퇴를 강요하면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자진 사퇴를 권유한다면 그걸 또 문제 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좌파 유튜브 아주 극단에 서 있는 상대편에다가 허위 공격을 사주하는 것은 선을 많이 넘은 해당 행위다. 당이 알고서도 묵인한다면 공당이라고 할 수 없으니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여당의 핵심 관계자 어, 김대남 감사가 한동훈 대표를 공격 사주하는 등 범죄를 실행해 감사로서 부적격 행위가 드러났는데 행정부가 사실상 지명하는 자리를 유지하는 것은 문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도 김대남 감사가 윤 대통령을 모욕하는 발언까지 했는데 대통령실이 김대남 감사를 욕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당을 욕하는 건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런 반응도 보였습니다. 초선 의원 김용태 의원, 김대남 감사가 직책에서 사퇴하고 끝내는 것이 정치적으로 책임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고요. 어, 피케이 지역의 한 의원은 사실상 공기업이나 다름없는 곳인데 그렇다면 정치 행위를 하지 말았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서울보증은 준정부기관인 예금보험공사가 지분의 구십삼 점 팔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정부 투자기관입니다. 어, 친한계 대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 어, 지난 칠월 십오일 서울보증 임원추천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김대남 감사 채용건이 오 분 만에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의 닷새 전인 칠월 십일 김대남 감사가 한동훈 대표를 까는 기사를 내달라고 했을 때 임원추천위원회가 열린다는 것을 몰랐겠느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대통령실이 언론 공지문을 냈는데요. 대통령 부부가 김대남과 친분이 전혀 없음을 밝힌다. 김대남과 찍은 사진은 대통령실 연말 송년회, 직원 퇴임 행사 등에서 다른 직원들과 함께 찍은 것이 예, 전부다. 그것에 불과하다. 어, 김대남 전 행정관의 녹취 대부분은 대통령 부부에 대한 비난 일색이고 다만 지난 전당대회 당시 당 대표 관련 내용이 일부 있을 뿐이다. 이 녹취록을 근거로 대통령실과 당의 갈등을 조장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 그랬는데요. 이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는 무관하다고 입장을 냈는데 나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져야 할 사람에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김대남 감사 본인은 윤 대통령과는 대선 캠프 출신 조직본부 실무자 여섯 명 점심 오찬 초대받아 두 시간 만난 것 외에는 개인적 만남은 없었다. 김건희 여사와는 단 한 번도 연락을 주고받은 적이 없고 전화번호도 모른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